판단하시는 하나님, 주님은 율법을 듣는 자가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사람을 의롭다 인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자신이 살게 되었다는 사실을 정말 믿는 자는 단지 율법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고 반드시 율법을 실행하는 데까지 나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 사순절 셋째 주 아침 우리가 마음을 모아 주님께 간구하옵기는 우리가 날마다 들려지고 있는 주의 계명을 단지 듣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행하는 데까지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선하다 하시는지 아는 것에 멈추지 말고 실제 나의 삶에서 그 선을 행하며 실천하게 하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돌보라는 주님의 계명에 동의만 할 것이 아니라 실제 가난한 자들의 곁으로 찾아가 그들과 함께하고 우리 사회의 제도와 정책이 그들을 돕는 방향으로 개혁되는 일에 정치적인 행동을 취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고작 한 뼘밖에 되지 않는 짧은 우리의 인생이 끝나기 전 아직 기회가 있는 지금 회개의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시편 삼십구 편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행동을 조심하고 내 혀로 죄를 짓지 않겠다. 못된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는 한 나는 입을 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침묵하고 지냈습니다. 심지어 좋은 말이라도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점점 괴로워졌습니다. 점점 속에서 열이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난 견디다 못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내 인생의 마지막이 언제이며 어느 때 내 삶이 끝이 오는지 알려주시옵소서. 나는 삶이 날아가는 화살 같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고작 한 뼘밖에 안 되는 짧은 인생을 주셨습니다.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의 일이, 사람들의 일생은 한순간의 입김일 뿐입니다. 셀라. 사람의 분주한 인생을 마치 신기루 같습니다. 이리저리 돌아다녀 보지만 결국 모두 헛것입니다. 재물을 모아 쌓아두지만 누가 그것을 가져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추구해야 한단 말입니까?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주님께서 내가 지은 모든 죄에서 나를 건져주셔서 어리석은 자들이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하소서. 나는 침묵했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내 입을 닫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제 나를 그만 벌하소서. 주님께서 손으로 내리치시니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주님은 죄 지은 사람을 꾸고 벌 주십니다. 좀 먹듯이 그들의 재산을 먹어버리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일생은 한순간의 입김에 불과합니다. 셀라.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도움을 청하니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열어 귀를 기울여 주소서. 나의 울음소리를 붙들은 채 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소서. 나그네와 같은 내가 주님, 주님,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처럼 내가 이방인으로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내게서 눈길을 돌려 주, 주소서. 그러면 내가 다시 즐겁게 살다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에스겔서 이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십 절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제 십칠 장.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수수께끼와 비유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날개가 크고 깃은 길며 털이 수북하고 색깔이 화려한 독수리 한 마리가 레바논으로 날아가 백향목 꼭대기에 올라앉아 연한 가지를 꺾어 가지고 상인들의 땅으로 가져갔다. 그리고 그것을 상인들의 마을에 심었다. 그리고 독수리는 그 땅에서 씨를 가져다가 물가에 심은 버드나무처럼 비옥한 땅에 심었다. 그러자 심은 씨앗이 자라 땅 위에 낮게 퍼진 싱싱한 포도나무가 되었다. 그 가지들은 독수리를 향해 뻗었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쪽으로 뻗었다. 거기에서 굵고, 가, 굵고 가는 온갖 가지들이 자라, 자라고 새로운 잎들이 나왔다. 또 날개가 크고 깃이 많은 큰 독수리 한 마리가 있었다. 그런데 그 포도나무 뿌리는 그 독수리 쪽으로 뻗기 시작했다. 그 독수리에게서 더 많은 물을 받으려고 가지들도 독수리를 향해 뻗어나갔다. 그 포도나무를 물가에 비옥한 땅에 심은 것은 가지를 무성하게 하고 많은 열매를 맺어 풍성한 포도나무가 되게 하기 위함이었다. 너는 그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다고 전하여라. 그 포도나무는 더 뻗어나가지 않을 것이다. 첫 번째 독수리가 그 뿌리를 뽑고 그 열매를 따먹으면 포도나무가 시들어버리고 연한 새싹들도 말라 죽을 것이다. 그 포도나무를 뿌리째 뽑는데 많은 힘이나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그 포도나무를 다른 곳에 다시 심어도 살아나지 못할 것이다. 동풍이 불어오면 완전히 시들어 죽어버릴 것이다. 자라던 그 땅에서 말라버릴 것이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어, 성서정과 에스겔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본문에는 비유가 나옵니다. 구약성경에 나오는 비유인데요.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들려주시는 어, 비유입니다.
큰 독수리와 포도나무가 등장하죠. 일종의 우화 형식입니다. 내용은 포도나무의 운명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짧게 요약을 해보자면 한 큰 독수리가 백향목에서 한 가지를 옮겨온 다음에 씨앗을 심었는데 이것이 무성한 포도나무가 됩니다. 그러나 그 후에 앞에 독수리보다는 덜 화려한 두 번째 독수리가 나타나서 포도나무의 관심을 빼앗아 버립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포도나무는 더 뻗어나가지 않을 것이다. 첫 번째 독수리가 포도나무를 자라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비유가 마무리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유다의 정치적 운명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포도나무는 유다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화려한 독수리가 나오는데 첫 번째 화려한 독수리는 어, 당시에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은 유다를 거의 점령하다시피 해서 아직 어, 멸망하지는 않았고요. 거의 점령하다시피 해서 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야긴을 인질처럼 바벨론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를 왕으로, 유다의 왕으로 세웁니다. 바벨론이 세운 거예요. 그런데 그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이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이집트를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바벨론 손에서 벗어나겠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비유에서는 두 번째 독수리, 어, 좀 날개가 크고 깃이 많은 큰 독수리 한 마리, 앞에 있었던 화려한 독수리 말고 두 번째 독수리가 아, 이제 이집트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바벨론의 다스림을 피하기 위해서 이집트를 의지하고 있는 상황을 비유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비유에서처럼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망하게 되어 나라가 없어지게 되죠. 그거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 비유는 이렇게 보듯이 유다가 정치적인 행보를 잘못해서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가 잘못한 것이 단지 정치적인 판단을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판단이 나오는 데 있어서는 사실 무엇이 부족한 것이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바벨론에 지금 제압을 당하는 상황에서 유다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뭐였냐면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벌을 주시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대신에 이집트를 의지합니다. 이집트 손을 통해서 바벨론에서 벗어나겠다는 것이죠.
결국 그런 그들의 판단은 심판과 멸망을 자초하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았음이 그들이 이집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죠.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어, 그것은 오히려 다른 행동들, 이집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행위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행위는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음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집트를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잘못한 것들을 인정하지 한 것이 인정하지 않고 어, 그저 지금 자신의 행위를 옳다 여기니까 여기서 벗어날 생각만 하는 거겠죠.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린 유다, 어떻게 됩니까? 비유에서처럼, 비유의 포도나무처럼 완전히 시들어 죽어버립니다. 자라던 그 땅에서 말라버린다. 그렇게 유다는 자신의 땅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고 그 땅의 성과 성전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 비유를 통해서 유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유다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를 꾸짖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신약 성서정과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율법과 상관없이 망할 것이요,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율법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어야 의롭다고 인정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런 까닭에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방인들이 본성에 따라서 율법이 요구하는 대로 행하였다면 그 사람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자신이 자기에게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율법이 요구하는 것이 그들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보여주며 그들의 양심이 그것을 증언하고 그들의 생각이 그들의 잘못을 고소하기도 하며 그들이 자신을 변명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일은 내가 전파한 복음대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람들의 비밀스러운 삶들이 들을 심판하실 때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약 성서정과 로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본문은 워, 어제 월요일 본문에 이어지는 본문이죠. 월요일 신약 본문에 이어지는 바로 다음 본문입니다. 짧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것은 짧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죠. 바로 모든 사람은 그들의 행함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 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모르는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를 따라서 심판받을 것이고, 율법을 아는 사람은 율법에 근거해 그 일을 행하지 않음으로 심판받을 것이다. 이 부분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의롭다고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결국 행함이, 행함이 하나님께 판단을 받는 기준이 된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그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 그 행함이 하나님께 판단을 받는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본문, 에스겔서 본문과 로마서 본문을 회개와 열매라는 관점으로 종합하겠습니다. 에스겔서의 비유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깬 이스라엘에게, 유다죠, 남유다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졌고 그 기회를 살리길 바랐지만 그 기회마저도 놓쳐버린 포도나무 유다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주의 명령을 거절하고 이방 나라들을 쫓아가다가 결국 뿌리채 뽑혀버리고 말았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나라의 힘을 의지하려고 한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 회개의 기회까지도 놓쳐버리게 된 것이죠. 오늘 로마서 말씀은 이렇게 이스라엘이 왜 망하게 되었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실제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말씀대로 행하여 주님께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이방 나라들을 의지해서 자신들의 살 길을 찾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결과적으로 멸망이었죠. 분명 현재 그들의 상황은 신앙적 측면에서 회개해야 하는 일임을 예언자들을 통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치적으로 해결을 하려고만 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의롭다 인정을 받는데 유다는 전혀 회개의 행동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회개는 열매로 행동, 열매로 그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이지 단지 듣기만 하거나 동의만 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지금 지난주부터 해서 계속 주일을 중심으로 회개와 열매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들 깊이 우리의 회개와 열매에 대해서 묵상하십시다. 내 자신이 정말 회개의 열매, 그 행동을 행하고 결정하고 그 행동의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진지한 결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회개한다면 즉각적으로 나의 행동과 삶도 변화시키는 그런 결단들, 행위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회개한 자로 회개에 합당한 행동과 삶으로 계속 나갈 수 있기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편을 같이 읽었는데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내게 고작 한 뼘밖에 안 되는 짧은 인생을 주셨습니다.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의 일생은 한순간의 입김뿐입니다. 이렇게 다, 자신의 한계가 있는 아주 단숨에 지나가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그 안에서의 한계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유한한 존재임을 깊이 묵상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죠. 칠 절. 주님, 내가 무엇을 추구해야 한단 말입니까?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걸 분명히 알고 추구하는 것, 이것이 회개요 회개의 열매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을 놓치지 마십시다. 오늘 하루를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내가 무엇을 추구해야 한단 말입니까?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주님만을 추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쫓아가는 우리가 되십시다. 제가 무엇을 추구해야 합니까? 주님만, 주님만 추구하는 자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회개의 열매를 맺어가는, 회개의 열매가 맺혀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주님, 제 인생은 고작 한 뼘밖에 안 되는 짧은 인생입니다. 우리의 일생은 한순간의 입김일 뿐입니다. 주님, 제가 이 순간에 무엇을 추구해야 한단 말입니까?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